자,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밑줄 좀 칠게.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그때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셔. 자, 우선은 지금 이것도 4차 방정식이긴 한데 사실은 복이차식이야, 그치? 4차, 2차로 이루어졌잖아. 그러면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해 볼게. 그러면 지금 주어진 4차 방정식이 large x제곱 kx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 equal 0 이런 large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으로 볼 수가 있지, 그치? 맞아? 2차 방정식이면 근이 몇 개 있겠어? 두 개 있을 텐데요. 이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땐 언제냐면 이 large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자, 하나는 양근을 가지고 하나는 음근을 가질 때야. 왜 그런지 설명해 줄게. large x는 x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x제곱 equal 2에서 x를 구하면 뿔마 루트 2에서 두 개의 실근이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서 large x가 또 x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3에서 x를 구하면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되니까 뭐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지, 그치? 이해돼? 두 실근, 두 허근이 나오지, 그치? 그래서 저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때는 언제야? 이 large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뭐 하나는 양근, 그치? 하나는 음근을 가지면 저 조건을 만족하겠지, 그치? 이해되죠? 자, 그럼 우리 근의 부호에 대한 조건을 이제 근의 부호에 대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세 가지 따지면 되죠. 판별식 D, 그치? 그 다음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렇게 세 가지를 따져서 그때 거기에 맞는 K의 범위를 구하면 이제 뭐 자연수 K의 개수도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판별식 D부터 생각해볼까? 판별식 D는 어떻게 돼야 돼? 하나는 양근이고 하나는 음근이니까 당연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0보다 커야겠죠. 맞아요? 네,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돼야 될까? 하나는 양근, 하나는 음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모르지. 그치? 알 수 없잖아. 그럼 이때는 할 필요가 없어. 알 수 없기 때문에. 확신할 수 없잖아. 그치? 그럴 때는 뭐 0보다 크다? 작다? 이런 얘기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그치? 따질 필요가 없어. 돼요? 자, 그럼 알파, 베타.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알파, 베타는 반드시 뭘 만족해? 음수를 만족을 하겠죠. 그쵸? 이해되나요? 두 근의 곱은 당연히 음수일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럼 우리는 이제 뭐 판별식 0보다 크다. 요거랑 두 근의 곱이 음수다. 요거 두 개 따지면 되는데 여기도 쌤 설명을 잘 들었으면, 앞에서 수업을 잘 들었으면 얘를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걸 바로 알아야 돼. 두 근의 부호가 다르잖아. 그치? 그럴 때는 판별식 D는 반드시 0보다 크게 되어 있어, 자동적으로. 그래서 이때는 따질 필요가 없다고. 그럼 우리는 요거 하나만 따져도 이제 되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지? 요게 이제 시간 아끼는 거야. 자, 그럼 알파, 베타.
여기 요 2차 방정식에서 알파 베타 a분의 c죠. 두 근의 곱이니까, 그치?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으면 뭐다? 서로 다른 그 부호를 갖는, 하나는 양근 하나는 음근을 만족을 할 것이다. 그치? 그럼 요거를 풀면 되겠지? 인수분해 됩니다. k-4 k 플러스 0보다 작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와 4 사이 요런 이제 식이 나오게 되고, 그치? 그때 뭐 자연수 k의 개수니까 1, 2, 3에서 몇 개? 총 3개 해서 답이 3번이 되겠죠. 자, 그래서 상황에 맞게 좀 해석을 하는 방법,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 뭐 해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네, 수고 많았습니다.